오늘은 시월 이십일일 수요일입니다. 이제 다 함께 기도하심으로 수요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지난 삼 일 동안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지켜주시고 이 시간 하루 일과를 마치고 온라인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지치고 상한 심령들이 말씀을 통해서 새 힘을 얻게 하시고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우리 인생과 역사의 주인이심을 깨닫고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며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속사람이 날마다 자라가게 하셔서 우리 주변의 사람들에게 아름다운 향기로 나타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코로나 상황 가운데서도 건강을 지켜주시고 우리가 겪어보지 못한 코로나라고 하는 특별한 시간들을 보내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시간들을 선용하게 하시고 올 한 해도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를 맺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어서 말씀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아멘. 할렐루야. 모두들 평안하셨지요? 모든 인간은 친구를 좋아하고 관계를 떠나서는 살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을 가리켜서 사회적인 존재라고 말을 합니다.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인간은 관계를 떠나서는 살 수가 없습니다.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 형제들 간의 관계, 친구들 간의 관계, 직장 동료들 간의 관계, 이웃 간의 관계, 교인들 간의 관계 등등 인간은 관계를 떠나서 살 수 없는 존재입니다. 존 맥스웰이라고 하는 분은 사람과 사람들이 서로 관계를 맺는 방법, 이것이 삶의 기초라고 했습니다. 성공과 만족, 행복은 사람들과의 관계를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능력에 달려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모두 좋은 인간관계를 통해서 성공적인 인생을 살아가길 원합니다. 어떻게 우리가 좋은 인간관계를 맺으면서 살아갈 수 있습니까? 때로 우리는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대접해 주는 대로 대접을 합니다. 나에게 친절하게 대해주면 나도 친절하게 대해주고, 나에게 불친절하게 대해주면 나도 불친절하게 대해줍니다. 나에게 공손하게 말을 하면 나도 공손하게 말을 하고, 나에게 쌀쌀맞게 말을 하면 나도 쌀쌀맞게 말을 합니다. 이에는 이, 눈에는 눈으로 보답한다는 반사작용의 원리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런 원리에 인간관계를 맺습니다. 또 다른 원리는 우리가 자라면서 다른 사람들이나 책으로부터 학습되고 경험된 것을 통해 대접받은 대로 그렇게 남에게 대접을 합니다. 예를 들면 어려서 부모님들이 자녀들을 양육한 대로 자녀들도 커서 교육받은 원리대로 행동하게 됩니다. 자기가 학습하고 경험한 대로 인간관계를 맺는 것입니다. 또 다른 원리는 내가 생각하기에 저 사람이 나를 이렇게 취급할 것이라고 단정하고 미리 그렇게 내가 상대방에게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좋은 인간관계를 맺어서 성공적인 인생을 살아갈 수 있습니까? 오늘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인간관계의 황금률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은 산상수훈의 일부분입니다. 이 산상수훈은 예수님의 가르침의 요약이라고 말할 정도로 보배로운 교훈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인도의 마하트마 간디도 이 산상수훈을 통해서 많은 영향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 산상수훈 속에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떻게 다른 사람들과 관계를 잘 맺고 살아갈 수 있는가에 대한 가르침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등등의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다른 사람들과의 인간관계를 어떻게 잘 맺으며 살아갈 것인가에 대해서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인간관계에 대한 가르침 가운데 최고봉이라고 하는 말씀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가르쳐서 황금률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예수님의 전체 가르침을 요약하면 크게 두 가지입니다. 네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네 하나님을 사랑하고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나는 하나님과의 수직적인 관계이고 또 하나는 이웃과의 수평적인 관계입니다. 신앙이 좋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수직적인 관계만 좋다고 신앙이 좋은 것이 아닙니다. 반대로 하나님과의 수직적인 관계는 좋지 않고 인간과의 수평적인 관계만 좋다고 신앙이 좋은 것도 아닙니다. 수평적인 관계와 수직적인 관계가 잘 조화를 이룰 때에 그 사람이 좋은 신앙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 수평적인 관계, 인간관계를 어떻게 잘 맺으며 살아갈 수 있는가 하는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여러분, 만약 여러분이 다른 사람에게 존귀히 여김을 받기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먼저 다른 사람을 존귀히 여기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푸대접보다는 대접받기를 좋아합니다. 멸시보다는 존경받기를 원합니다. 불명예보다는 명예를 얻기 원합니다. 섬김받기를 원합니다. 남이 나를 도와주고 나에게 친절히 해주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사람들의 심리입니다. 그렇다면 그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인간관계를 맺기 위한 완벽한 원칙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좋은 인간관계를 맺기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내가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내가 대우받기 원하는 그대로 다른 사람을 대접하시고 대우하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좋은 인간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은 아주 간단합니다. 그러나 문제는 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어떻게 나의 삶 속에서 실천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이 인간관계 황금률을 나의 삶 속에서 적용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두 가지를 기억해야 됩니다. 한 가지는 우리가 어떤 대접을 받기 원하는가를 결정해야 합니다. 또 한 가지는 우리가 남을 그대로 그렇게 대접하기 시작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존 맥스웰이라고 하는 분이 Be a People Person이라고 하는 책에서 내가 다른 사람에게 기대하는 것 다섯 가지를 지적했습니다. 첫째로 다른 사람들이 격려해 주기를 바랍니다. 말치라고 하는 성형외과 및 심리학자가 어느 한 젊은이와 상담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젊은이는 아버지의 가업을 이어받기를 거부하고 다른 분야로 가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그 어머니의 부탁으로 아들과 상담을 하는데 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전 가업을 이어받는 것을 좋아해야 마땅합니다. 그러나 저와 아버지와의 관계를 이해하지 못하실 것입니다. 아버지는 자수성가하신 분입니다. 그리고 저를 독립심이 강한 아들로 키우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저를 부정적인 방법으로 가르치셨습니다. 매일 아버지와 저는 마당에서 공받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목표는 열 번을 실수하지 않고 계속해서 받는 것입니다. 저는 여덟 번째, 아홉 번째까지는 잘 받았습니다. 그러나 열 번째가 되면 아버지는 제가 공을 받지 못하게 하려고 최선을 다했습니다. 아버지는 제가 열 번째 공을 받도록 한 적이 없습니다. 단 한 번도요. 아마 그것 때문에 제가 아버지의 사업을 떠난 것 같습니다. 저는 열 번째 공을 받고 싶거든요. 라고 말했습니다. 이 아들은 아버지의 격려를 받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한 번도 아버지의 격려를 받지 못했던 것입니다. 둘째로 다른 사람들이 인정해 주기를 바랍니다. 윌리엄 제임스라고 하는 분은 인간의 가장 뿌리 깊은 본성은 인정받으려고 하는 갈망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제이씨 스테일이라고 하는 분이 노동자들이 불안해하는 이유를 조사했는데 노동자들이 불안해하는 주된 원인 일곱 가지를 찾았습니다. 그런데 종합해보면 노동자들 자신들의 가치가 중요하게 인정받지 못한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인정받기를 원합니다. 대접을 받고 싶은 대로 대접하라. 상대방을 중요한 사람으로 대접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도 중요한 사람으로 대접을 받을 것입니다. 셋째로 용서받기를 바랍니다. 헤밍웨이의 짧은 이야기 세상의 수도라고 하는 책에서 스페인에 사는 아버지와 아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버지와 아들과 관계가 깨져서 아들이 집을 떠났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을 찾으려고 노력했지만 아무리 찾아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마드리드의 신문에 광고를 내기로 결심합니다. 사랑하는 파코에게 내일 정오에 마드리드 신문사 정문에서 만나자. 나는 너를 사랑한단다 라고 광고를 냈습니다. 다음날 정오 마드리드 신문사 정문에는 팔백 명의 파코가 모여들었습니다. 모두 용서받기 원하는 사람들이었던 것입니다. 세상에는 용서를 갈망하는 파코가 수없이 많이 있습니다.
용서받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고 하면 용서하시기 바랍니다. 넷째로, 다른 사람들이 귀 기울여 주기를 바랍니다. 남편은 티비를 보고 있고 아내는 남편과 대화를 하려고 시도하는 모습의 이야기입니다. 아내가 말합니다. 여보, 온수 파이프가 새는데 오늘 수리공이 오지 않았어요. 남편이 대답합니다. 응. 또 아내가 말합니다. 오늘 파이프가 터져서 지하실에 물이 찼어요. 남편이 말합니다. 조용히 해. 골을 넣는 순간이란 말이야. 또 아내가 얘기합니다. 전선이 젖어서 복실이가 감전사할 뻔했어요. 남편이 얘기합니다. 야, 터치다운. 아내가 말합니다. 수의사가 그러는데 회복하는데 일주일이 걸릴 거래요. 남편이 말합니다. 콜라 한 잔 줘. 또 아내가 얘기합니다. 수리공이 그러는데 자기는 휴가를 갈 거래요. 남편이 얘기합니다. 내 말 듣고 있어? 콜라 한 잔 달랬잖아. 아내가 얘기합니다. 스탠리, 난 당신을 떠날 거예요. 수리공하고 나는 내일 아침 비행기로 떠날 거예요. 남편이 얘기합니다. 잔소리 그만두고 콜라 한 잔 가져오지 못해? 우리 집의 문제는 아무도 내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다는 거야. 다섯째로, 다른 사람들이 이해해 주기를 바랍니다. 범죄학자들은 모든 범죄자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다른 사람들과 의사소통의 문제를 가지고 있다고 지적합니다. 의사소통은 이해의 기초입니다. 대화가 중요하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모든 사람은 이해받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억지로라도 상대방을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의사소통, 즉 대화를 할 수 있고 긍정적인 방향으로 인간관계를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이해를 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이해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성공과 성취, 행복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효과적으로 맺는 능력에 달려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맺는 열쇠는 다른 사람을 나의 자리에 두는 대신 나를 그들의 입장에 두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접하는 것입니다. 먼저 다른 사람을 격려하고 인정해 주시길 바랍니다. 용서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상대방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고 이해하시길 바랍니다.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많은 사람들이 깨어진 관계로 힘들어합니다. 어떻게 회복될 수 있겠습니까? 주님의 말씀대로 여러분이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먼저 대접하는 섬기는 모습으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때 깨어진 관계가 회복되고 기쁨과 감사가 넘쳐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먼저 상대방을 대접해 주므로 바른 관계를 회복하고 기쁨이 넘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너희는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고 하신 주님의 말씀을 기억합니다. 저희들은 이기적이어서 나 자신은 대접받고 싶어 하면서도 다른 형제 자매들을 제대로 대접하지 못했던 저희들의 모습을 회개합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대접을 받기를 원하는 것처럼 다른 형제 자매들을 대접하게 하시고 서로 세워주고 격려하며 사랑하는 저희들의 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을 축복하시고 저들의 앞길을 시온의 대로와 같이 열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부모님들이 가정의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가정마다 가정예배가 세워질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를 축복하여 주시고 이 지역에 주님을 알지 못하는 많은 영혼을 구원하는 귀한 방주의 역할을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질병으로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님들을 기억하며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이 시간 저를 안수하여 주시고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앉은뱅이를 일으키시고 소경된 자를 고치셨던 주님께서 이 시간 저를 고쳐 주시옵소서. 미국과 대한민국 조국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코로나 상황이 빨리 종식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대통령과 나라의 지도자들이 바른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수요 기도회를 마쳤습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평안한 밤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일 새벽 기도회에 뵙겠습니다. 예배 후 가정과 교회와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다른 형제 자매들을 대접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가정 예배가 세워지고 부모님들이 가정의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도록 또 자녀들과 사업과 직장을 위해 기도하시고, 우리 교회가 초대교회와 같이 말씀과 기도와 예배와 교제가 충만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질병으로 고통 가운데 있는 성도님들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미국과 대한민국 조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코로나 상황이 하루속히 종식될 수 있도록 또 수고하는 의료진들, 봉사자들, 위정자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코로나 백신 개발을 위해서 또 희생된 가족들과 환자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